A few minutes later.
그니까 나 카드값 돈 부족해서 리볼빙 신청했어. 그 돈 마음에 걸렸습니다. 그런데 그날 밤 남.
I don't want a lot for Christmas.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, and I don't care about the presents on.
오뎅 챌린지. 두 개.
아, 하이.
아! 불리하게 뭐 하는 거야? 진우가 사줬다. 오뎅을 먹고.
브이.
아.
왜 날 찍는 거야?
야, 그거 내 건데. 네가 마시던 거 내 거야.
어떻게 하라고 너?
왜 옆에 뒀잖아.
보살펴 주시잖아.
타다. 타다.
헐, 너무 큰데 이거?
헐. 이거 완전 남포동 오에스티. 너 남포동 알아?
내가 사지 않마?
아니, 여기 가래떡 있어. 근데 이거 조청에 찍어 먹잖아? 그럼 내가 뒤집어져. 진짜로.
뭐라는 거야?
너 안 먹어봤어?
응.
아, 이 서울 애들은 대체 뭘 하고 살아가는 거야?
음.
서비스로 가래떡 한 조청을 드립니다. 시끄러워. 조용 조용. 아주 그냥 쿠팡이츠에 뽕을 뽑았지 오늘.
켜도 돼?
음, 음.
켜도 돼?
이거 소리가 미쳤어. 먹어봐.
그럼
근데 이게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네. 포도가 달지가 않아. 난 단포도 좋아하는데 이런 거. 그래, 이게 포도지.
유나 속상하다.
비스야,
나비스.
call I.